제대로 타야 돼. 제대로. 버스를 타더라도. 버스를 타더라도 그 버스를 알고 타야 된다니까. 의미를 모르고 버스를 타면 재미가 없어지지. 의미를 알고 버스를 타고 거기에 거를 딱 맞춰가지고 내 거를 완성한 다음에 빠르게 내가 뭘 해야 될지, 칼계산 작업해야 될지, 대균열 원시 작업을 해야 될지 빨리빨리 이렇게 판단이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아무것도 모르고 버스만 타다 보면 뭐 어떻게 돼? 친구가 없잖아. 버스 타다가 정신 팔려가지고 내 법 모르고 템 뭐 먹기 뭐 먹, 뭐 먹기가 좋게 좋았겠지. 뭐해 그럼? 친구가 없잖아. 게임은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드는 게 최고의 어, 내가 퇴근하고 취미생활로 내가 좋아하는 이 디아블로 즐기는데 몇백 배 어, 올릴 수 있는 어, 최고로 중요한 중에 중요한 게 친구 사귀기야. 우리는 커뮤니나 클랜이나 우리 방송 시청자분들 유튜브, 아프리카, 카카오톡 다 있잖아. 친구 사귀기 쉽다고. 다만 제가 늘 당부드리는 게 뭐예요? 감나무에 감 떨어질 때까지 입 벌리고 있으면 친구는 달라붙지 않는다. 클랜이나 커뮤니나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친구를 사귀려고 하는 자기의 헌신이 없으면 누구나도 다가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인사하고 서로 인사하고 뭐 내가 아는 그 답변이 있으면 누가 궁금한 거 물어본 초보자분들 도와주고 답변해주고, 아, 이 템, 템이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아, 이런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큐브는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. 내가 설명한 거 방송 듣고 이런 거 이런 거 다 이렇게 커뮤니티 분들 도와드리고 그렇게 했을 때 한두 번 한두 번 이렇게 생기는 거야. 주위에 주위에 내 곁에 좋은 사람 한 명만 두면은 어 얼마 몇 개월 안 가면 그 좋은 사람 한 명만 있으면 그 좋은 사람 옆에 계속 생겨나요. 좋은 사람들. 지금 현재의 우리 여러분들이 방송을 사서 하시는 거죠. 우리 여러분들이 있으면 좋은 사람이 계속 늘어나요. 어, 계속 늘어나요. 그렇게 해서 우리가 좋아하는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더 몇백 배로 어, 부풀려서 할 수가 있어요. 요번 시즌이 끝이 아니니까. 어, 그 다음 시즌, 또 다음 시즌, 또 새로 신규된 패치가 또 있으면 또 다음 시즌, 또 다음 시즌. 어, 꾸준하게 내가 좋아하는 게임 같이 좋은 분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게 전형적인 최고 재미야. 렙업하고 뭐 막 시, 어, 자기 욕심 생겨가지고 경쟁 생기고 하는 그 구도도 나쁜 건 아니에요. 한 번씩은 해봐야 될 과정 중에 그것도 하나예요. 그 과정의 수행이 끝나면 빨리 깨우쳐야지. 그죠? 지겹게 다람쥐 쳇바퀴처럼 반복되는 이런 어, 대균열 기록갱신하고 이런 거는 오래 가지 못해요. 오래 가지 못하고 어, 힘이 든단 말이지.
이 사람을 사귀고 사람을 알게 되면 뭐 그냥 성만 캐도 즐거워. 오늘 하루 뭐 했어요? 어, 일찍 끝났어요. 그냥 뭐 토크를 하든지 배틀넷 앱을 그 토-, 얘기를 하든지 디스코를 하든지 요즘은 어, 네트워크 이런 게 현상이라서 마이크 잘 하잖아. 몇 번 이렇게 하다 보면 금방 사귀어요. 그게 곧 지름길이다. 맞죠? 오늘 많이 배웠죠? 에? 그렇게 해서 하시고, 우리 스토어님 거, 어, 조금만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, 재료 조금 모아가지고 그 강령술사 서포트 하신 거 아까 얘기했죠? 어, 휠라만 하시던지 아니면 강령 이렇게 선택을 하셔가지고, 요번 시즌 우리 스토어님 그 일하시는 게 바쁘니까 요번 시즌을 제가 처음에도 그랬죠? 십삼 시즌 십이 시즌하고 같으니까 자기가 본인이 안 해봤던 캐릭터를 연습해 보세요. 그래야지 십사, 십오, 십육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, 시간이 조금 적절치 못해서 십삼 시즌을 별로 못 즐기시는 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시간을 쪼개서 요번 시즌에 서포터 한 개라도 하나만, 어, 배우셔요. 휠이든지 작살이라든지 운수든지 뭐 라트마 딜러라든지 그 다음에 라트마, 어, 서포터라든지 뼈창 시체장, 뼈창 달리는 거, 시체장 다 바닥 올리는 거, 그렇게 해가지고 배우시면은 다음 시즌이 즐겁습니다. 그리고 친구 사귀기도 아주 편해요. 알았죠? 그 서포터 하는 것도 여러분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. 배우려고 하는 의지만 있으면 금방 합니다. 그래서 타 캐릭 다른 거 하시던 분들도 강염사 서포터 같은 캐릭터 역병 사 세트만 있으면 돼요. 삼 세트. 뭐 보른하고 뭐 크림슨으로 해도 세팅이 상관없잖아요. 그죠? 보른 이, 그, 뭐 대장정에 그 도면이 있으면 어차피 큐브론 하다 보면 도면이 다 얻잖아요. 그죠? 어차피 있을 거라고요. 도면 두 개 있어가지고 아무거나 뽑아도 거의 다 맞으니까. 보조 속성의 무기 같은 경우에는 적 처치, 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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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포나 뭐 기절 이런 것만 없으면 되거든요. 처치시 생명력이나 뭐 다른 쪽으로 좋은 옵션만, 획, 뭐, 아니, 획반이란다. 좋은 옵션만 있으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무언가에 망땅을 썼는데 그 무기의 효과에 그 야만도 그렇고 서포트도 그렇고 공포 걸리는 거, 기절 걸리는 거, 밀치기 뭐 이런 거 있으면 그 깨거든요. 보스들이. 그래서 웬만하면 서포트 무기들 잘 보고 잘 선택하셔야 돼요. 그래서 역병 삼 세 같은 것도 그 자기 그 일기운이나 아니면 뭐 버스 탈 때도 그렇고 여러 가지 삼 세트만 구하면 되잖아. 어차피 카나이함 사 세트로 세트 효과 전환할 수 있잖아. 부위별로. 그죠? 그래서 장갑, 바지, 신발만 있으면 되죠. 그죠? 그래서 모든 공통으로 쓰는 독수리 흉갑, 네오링, 투구 다 쓰잖아. 팔씨름, 그죠? 할키온, 할키온 없으면 뭐 론달이나 뭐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할키온이 있으면 최고 좋죠. 그래서 나중에 할키온 득하면 쓰고, 없으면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어요. 그렇게 해서 눈동자하고 황도 꼭 챙기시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서포트 공속 챙기기. 장갑양 반지, 무기, 공속 챙기기. 공속 꼭, 꼭 챙기시고.
그리고 그 카나이함에 보면은 뭐 없으면은 인검 써도 되고, 뭐 잃어버린 시간이나 아발론 창, 그 아발론 창, 아발론 창이 있으면 그걸 쓰면 우선순위로 좋아요, 초보자분들은. 그리고 그 강령술사 전용 그 신발인데 스튜어트 경갑이라고 있어요. 스튜어트 경갑. 네. 거기에 피해 질주를 화면 우측, 우측에 보면 마우스 스킬 있죠, 우측. 피해 질주 사용하면 어, 이동 공, 이동 그 속도가 백 퍼센트 올라가요. 퓨 올라가요. 이게 피해, 피해 질주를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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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 이게 잘못된 거예요, 서포터들. 예. 피해 질주를 많이 쓰면 안 돼요. 그래서 피해 질주 한번 쓰고, 어, 스튜어트 경갑으로 같이 파티원들하고 같이 달리고, 어, 같이 달리고, 규격이 멀어지면 안 되니까, 어, 우측이 미니 그 화면으로, 어, 팀원들 확인해서 거리 맞춰주고, 어, 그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. 그 팀, 저, 템 세팅 어려우면 화면에 코리안 제이투 있죠? 어, 카카오톡 신청하셔가지고 방송사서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늦게까지 하잖아요. 그래서 템 세팅 받으시고, 그 다음에 테스팅. 중요한 건 테스팅이죠. 그죠? 테스팅도 저녁 여섯 시 이후로 세팅 신청하셔요. 휠 야만이든지 아니면 뭐 서포터 아니면 딜러라든지 배우고 싶어요 하시면 신청하세요. 팬분들만 해드려요. 팬분들. 그리고 팬분들만 해드리는 게 어떤 기준이냐면요, 방송 세 번 이상 오신 분들, 꾸준하게 세 번 연타석 이렇게 오신 분들은 거의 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하시고 돈 받으시고, 알았죠? 요번 시즌 십이 시즌, 십삼 시즌 거의 같은 시즌이잖아요. 그러니까 서포트 한 가지 꼭 배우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꼭 명심하세요. 아프리카는 전설 패밀 검색하면 방송 사수 할 수 있고, 오전 아홉 시부터 할 수 있고, 유튜브는 김설환 어느 검색 사이트에서 내 이름만 넣으면은 어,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생방송 볼 수 있어요. 그죠? 커뮤니 Shift O 누른 상태에서 커뮤니 검색 우측 좌측은 클릭하면 돼. 이건 토요일마다. 커뮤니 검색은 늘 항상 필터에 뭐라고? 전설 패밀. 약 삼천구백 명, 이번 시즌 사백 명 가입했네. 매 시즌마다 칠백 명, 팔백 명씩 늘어나고 있는 커뮤니티 중에 커뮤니 활성화가 잘 되어 있는 커뮤니, 그 어떤 곳보다 우리 커뮤니가 활성화를 아주 아주 잘 되게 시켜놨어요. 우리 아크로님도 백삼십오 명 있네? 여기는 좀 인기 있는 곳 아니야? 여기는 오천구백오 명인데? 여기 아크로님 맨날 방송하면 칠백 다리, 팔백 다리, 삼, 사 방송하시는 분 유명한 분 아니야? 그지? 어. 나는 별로 유명하지도 않는데 백삼십칠 명이나 있어.
좋은 사람 곁에는 좋은 사람이 바글바글 될 수밖에 없다. 그죠? 여기서 알 수가 있잖아. 여기서 알 수가 있잖아. 그죠? 시즌 대균열 거기에 만 이천 명, 만 삼천 명이 있는데 점유율이 이백 명, 이백 명밖에 안 돼. 우리 커뮤니티보다도 확률 퍼센트 따지면 안 돼. 왜? 우리는 일 년 넘게 힘들게 우리 팬분들하고 매니저분들하고 좋은 분들이 뭉쳐서 전파하고 전파하고 또 전파하고 알리고 알리고 좋은 분들이 헌신하고 그만큼 베풀고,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분들, 복귀자분들, 그리고 좋은 분들 다 하나둘씩 모이게 되는 거예요. 맞잖아. 그죠? 여기 가입 안 하면 디아블로 간첩이지. 어, 커뮤니 여러분들이 이거 누구를 그 뭐 이렇게 까고 뭐 뭐라 하고 비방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. 저희 커뮤니는 그래도 일 년 넘게 그 머스 관련돼서 초보자 가입들 여러분들, 그리고 그 한 시즌 내내 또 아카데미, 전설패밀 아카데미 또 시행해서 어, 초보자분들, 복귀자분들 어, 또 아카데미 탑승하시면 그 오 차 동안 한 두 달 정도 과정을 함께 해드리거든요. 어, 그래서 초보 탈출기 해가지고 두 달 정도 어, 저희 그 계획표를 가지고 뭐 강연수, 강연수 뭐 다른 캐릭, 다른 캐릭 그렇게 해가지고 어, 마스터 해드립니다. 어, 제가 멘토가 되어드려서. 그러다 보니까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몰리게 되어 있다는 그런 뜻이지, 어, 타 커뮤니티를 까고 비방하고 그런 내용이 아님을 말씀을 드려요. 모든 분들 가입하셔도 되고요. 파이팅 하면서 하실 수 있습니다. 맞죠? 자, 우리 스토님 종료할게요. 가입하셔가지고 접속하셔가지고, 자, 부족한 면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될 지향 방법들 헤쳐나가시기 바랍니다.